아, 귀여워라. 크리스마스 트리가 엄청 많은데 그걸 어쩌다 꺼낼까?
이제 또 이제 이거 만들어 봐야지.
응, 또 만들어.
또 만들어 봐야 돼.
아, 응.
이거 있나 모르겠어. 쪼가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아. 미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갑부주방아울렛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크리스마스 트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갑부주방아울렛에 그릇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품, 소품의 장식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분위기 낸다고 이렇게 <laughs> 해봤는데 무리를 일으켰다면 죄송하고요. 네, 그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저를 따라오시면 여러 군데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 지금 가보실까요? 일단은 사 층 매장에도 있고요. 삼 층 매장에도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되어 있지요. 자, 그러면 일단 삼 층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이렇게 그릇, 중고 그릇이 굉장히 많고요. 그 중에 이 크리스마스 장식품 같은 부분은 아무래도 부피를 많이 찾아보니까 이렇게 선반 위쪽으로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쪼르르르르르 보시는 게 전부 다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용품들이고요. 크리스마스 소품 뭐 이렇게 적어져 있는데요. 특히 이런 로프를 보시면 어우, 아이고, 아이고, 보시면 크리스마스 소품들이 잔뜩 들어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오, 세상에. 코르크마개로 크리스마스 성탄 뭐 그런 걸 만들었네요. 세상에. 다음에 뭐 이런 장식 같은 거. 우와, 이게 다 뭐야. 이거 다 선물 담아놓는 거 맞네. <laughs> 여러 가지가 정말 많네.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은데 이거 말고도 여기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소품이라든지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신 분은 갑부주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어우, 다양하게 크리스마스 소품들이 있고 나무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네. <laughs> 난리야 난리.
난리야, 난리.
아, 여기 있네 또.
소품이 난리야.
소품이 뭐 또 있네. <laughs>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이제 손님들이 <laughs>
썰매를 타고.
그래요. 다음에 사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도 있고, 예, 크리스마스 트리 좀 대형으로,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요 색깔 올렸나? 어, 이렇게 있고, 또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등이라든지 뭐 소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갑부주방에 오시면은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laughs> 있습니다. 아, 일단 미리 크리스마스 트리고 갑부주방에서 크리스마스 소품도 준비해보세요. 이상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아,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양한 주방용품 이야기를 더욱더 재밌고 다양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힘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넉넉한 주방용품 갑부주방 아울렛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거 언제 조립하고 했어요?
이거 그래서 이거 저건 거.
예.
밑에 요거 봐. 그 나무 여기다가 다 꽂는 거고.
예.